필승 공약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디에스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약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유월 십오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오 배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 혹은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보유기간이 짧으면은 수익률을 짧게 팔아야 된다. 그래서 욕심내시면 안 돼요. 그냥 사자마자 올랐어요. 그러면은 딱 적당히 파시고 또 눌리면 기다렸다가 눌렸을 때 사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주린수호대입니다. 오늘 또 주린 여러분들의 계좌를 수호하기 위해서 좋은 내용 들고 왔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계시죠? 어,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의 종목은 일단 레이크 머티리얼이라는 종목이, 어, 종목 상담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레이크 머티리얼 최근에 황화 리튬 이슈로 정말 많이 올랐죠. 자, 동사는 국내에서 유일한 티엠에이 제조 가능 업체고요. 자, 유기금속 화합물 설계 및 티엠에이 제조 기술을 기반으로 엘이디 반도체 디스플레이, 그리고 태양광 소재, 석유화학 촉매로 이어지는, 어, 사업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자, 동사의 매출 구성은 반도체도 많이 하고 있고, 뭐 솔라 소재나 엘이디 소재, 뭐 여러 가지 하고 있네요. 일단 기본적으로, 어, 매출액도 계속 증가하는 추세고 영업이익, 당기순이익도 증가한 추세네요. 특히 이제 황화리튬 말씀드렸죠. 황화리튬을 고가 원재료 없이 대량 살 수, 생산할 수 있는 개발에 대한 특허를 보유하고 있다. 이거 정말 중요한, 어, 내용이죠. 전고체 배터리 물질 생산으로 이어질 수 있어 매출 성장이 기대된다. 이게 되기만 하면은 정말 대박인 겁니다. 자, 왜 황, 사람들이 황화리튬, 요즘에 이수화학과, 어, 이수 스페셜 케미컬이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자, 이수 스페셜 케미컬 보시면은 그냥 미친 듯이 올라가죠, 그냥. 예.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뭐 십오 분봉으로 보면은 그냥 미친 듯이 팔만 원에서 벌써 다섯 배가 올랐습니다. 자, 근데 일단은, 어, 이수 스페셜도 좋지만 레이크 머티리얼, 레이크 머티리얼에 대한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왔어요. 황화리튬이 뭐길래 이렇게 여기까지 주식이 오르는 거냐? 레이크도 뭐 칠천 원에서 거의 네 배 정도 올랐죠. 네 배 정도 올랐고, 레이크 머티리얼의 뉴스 한번 보도록 하기, 할게요. 자, 여기 바로 나오네요. 황화리튬은 리튬황 전고체의 핵심 소재고 리튬형 배터리의 차세대 배터리 중 하나로, 어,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에너지 밀도가 두 배 이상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양을 쓰더라도 에너지 밀도가 높으니까 배터리 크기를 줄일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같은 배터리 크기라면 두 배 용량을 쓸 수 있다는 것이죠. 네, 굉장히 중요한 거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이수화학에 이렇게 있는데, 어쨌든 그 이수화학에서 이제 황화리튬과 황화물 고체 전해질을 어, 생산을 합니다. 레이크 머티리얼즈에서도 황화리튬 대량 생산 양산 공정화가 추진하고 있고, 실제로 전고체 생산 설비를, 어, 투자를 막 팍팍 하고 있습니다. 뭐 정말 주가가 많이 오르기도 많이 올랐지만 지금 일단은 너무 공격적으로 이렇게 투자를 하고 뉴스도 계속 나오죠. 진짜 뉴스도 계속 나옵니다. 뭐 이제 레-, 레이크 머티리얼즈 애널리스트 의견, 뭐 테크니컬 분석까지 나오면서, 어, 정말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뉴스가 끊임없이 나옵니다. 레이크 머티리얼즈 신고가 갱신하며 강세, 또 사-, 아까 이백육십억 원이었는데 또 사백육십억 원 규모의 시설을 투자를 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돈을 쓰니까 아, 이거 진짜 되는가 보다 싶은 거죠. 아니, 사백육십 원이 어디 하늘에서 뚝 하고 떨어지는 돈도 아니고 작은 돈이 아니에요. 회사에서 사백육십억 원의 규모를 이렇게 투자한다는 게 뭐 삼성 같은, 삼성 같은 회사나 이렇게 몇 주씩 투자하는 거지, 사백육십억 원도 굉장히 큰 그런 규모의 투자금입니다. 뭐 사백육십억짜리 회사, 상장되는 회사도 많아요. 근데 회사 한 개 정도는 거의 그냥 만들 수 있다는, 있는 거의 그런 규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이게 정말 이게 투자를 해서 되기만 한다면 굉장히 수요가 많아지겠죠. 거기에서 나온 매출은 어마어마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단은, 어, 차트상으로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자, 레이코 머티리얼이 정말 많이 올랐고, 지금 보시면 장대 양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다섯 번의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벌써 이렇게 저점 대비 네 배 정도 올랐습니다. 그리고 오늘 약간 조정이 나왔는데요. 너무 고점이고 계속 올라가니까, 어, 레이코 머티리얼즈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았고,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고민이 더 많, 많으시겠죠. 자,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오늘 거의 칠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요. 어, 거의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까지 갔다가 음, 분봉으로 한번 봐야겠죠. 자, 십오 분봉 보시면은 갑자기 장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긴 음봉으로 시작을 하면서, 어, 겁을 줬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일단은 어느 순간에 주식이 받쳐줬다는 거고 마지막에 반등을 하면서 끝났다는 거예요. 물론 내일 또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내일도 떨어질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일단 누군가가 같은 자리에서 이 자리에 뭐 누군가가 매수해 준다는 거죠. 그 말은 그 자리를 찾아가시면 돼요. 왜 이 자리에서 사는지 생각을 해보셔야겠죠. 일단은 상승 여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산, 이, 이 근처에서 계속 사는 거고, 이 보시면은 거래량이 터진 자리예요, 이 자리가.
자, 이 자리에서 누군가 계속 사는 거 보여줬죠? 자, 이 자리에 가보면은 이 거래량 터졌죠? 자, 이 자리도 거래량이 터진 자리입니다. 이 자리도 거래량이 터진 자리예요. 이 부분에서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어, 세력의 어느 정도의 지분은 이 자리에서 썼다는 겁니다. 이만 이천 원 라인에서 돈을 많이 샀다는 거예요. 그럼 세력 입장에서는 아직 뭐 십 퍼센트도 안 오른 그런 상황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마지노선으로, 어, 겁은 주되 여기까지 이, 이 자리를 잘 낄 생각은 안 한다, 안 하고 있다. 왜냐면 자기들도 돈을 썼기 때문에. 자, 그 다음 돈 많이 쓴 곳이 어딘가요? 이 자리죠. 이 자리겠죠. 그러면 정말 많이 뺀다고 해도 여기까지는 못 뺄 거예요. 이미 여기서 세 번이나 돈이 들어갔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자리가 만 팔천구백, 만 구천 원 돈인데 여기서 거의 뭐 십이 퍼센트 정도, 십삼 퍼센트 정도 떨어지면은, 어, 만 구천 원 오겠, 오겠네요. 근데 이게 보시면은, 어, 중요한 건 이 자리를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다는 거, 어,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서 잘 버텨줬고요. 일단 우리 주린이 여러분들 중에서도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털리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정말 많이 올랐고, 이 차트 봐봐요. 이렇게 단기간에 이렇게 오른 주식을 이거를 어떻게 매수를 합니까? 어떻게 이거를 고점에서 매수하고 어떻게 불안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사람이. 물론 이 부분에 산 사람들, 이 눌림목에서 산 사람들은 정말 푸근하겠죠. 예, 거의 두 배 정도 수익이 나오고 계실 텐데, 일단은 사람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심리가 그렇습니다. 내가 난 눌린 거는 잘 버티는데 수익 난 거는 잘 오래 못 버텨요. 그래서 여기서 산 사람들도 이런 데서 다 파셨을 거예요. 물론 여기까지 들고 계신 분들 계실 건데 지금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금방 털어버립니다. 그리고 또 물려있는 거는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자식 물려준다면서 계속 들고 있어요. 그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원칙은 같아야 됩니다. 수익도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서 마무리를 하고, 손절도 마이너스 삼 퍼센트 마-, 마무리하고, 익절도 플러스 삼 퍼센트 마감을 똑같이 가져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예민하면 좋겠죠. 단타 치시는 분들은. 승률, 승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 나와줘야 수익이 되는 거예요. 자, 일단은 그거는 이제 차차 하다 보시면은 단타 치시는 분들은 다 느끼게 되실 건데, 자, 어쨌든 레이크 머티리얼이 오늘 조정이 좀 세게 나왔지만 이 보면 장대음봉이 나온 것 같죠. 하지만 십오 분봉 보면은, 어, 전혀 아니라는 거. 자, 중요한 자리에서 계속 버텨줬다는 거 생각을 좀 해주시고요. 아, 그래도 떨어질까봐 걱정된다 싶으신 분들은 상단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레이크 머티리얼즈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저는 흐름이 좋아 보이는데 오늘은 조금 이렇게 조정받는 모습 나왔지만 일단 역사적 신고가죠. 예, 역사적 신고가고 뭐 돈도 잘 벌고, 어, 일단은 조금 더 버블이 좀 끼고 낀 상태로 좀 더 저는 오를 수 있다고 그런 좋은 느낌들이 드네요. 일단 기술적으로도 뭐 비슷한 자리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어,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네, 종목 상담 다른 종목 레이크 머티리얼즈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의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도 어, 상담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뭐 이 정도로 하고 나머지는 어, 개인적으로 문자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 이렇게 또 상담 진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좀 자랑을 좀 하고 갈게요. 제가 이렇게 퍼스텍이라는 종목을 십일 일 전에 설명을 드렸고 이 고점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사천오백 원에 주식이 움직이고 있었고요. 드디어 오늘 슈팅이 나왔죠. 제가 이때 뭐라고 말씀드렸냐? 러시아가 끝난 게 아니다. 결국에는 지뢰 제거를 할 것이다. 자, 퍼스텍 지뢰라고 했죠. 우리나라도 지금 전쟁이 끝났지만 아직도 디엠지에서는 계속해서 지뢰가 터지는 소리가 들리고 동물들이 지뢰를 밟고 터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뢰는 그만큼 정말 오래가요. 정말 오래가고 그 위험한 거를 백 퍼센트 제거한다? 이거는 요즘 기술로도 좀 어렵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뢰 이야기는 계속 나올 거다. 이게 미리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게 전고점 돌파를 향해서 찍으러 간다고 이렇게 그려드렸습니다. 자, 퍼스텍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보고 가실게요. 퍼스텍이 어떻게 움직였냐 하면은 오늘 이렇게 이제 전고점 이렇게 갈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렇게 눌림목에서 제가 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의 십 퍼센트 정도 올랐다가 육 퍼센트 정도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다 이렇게 간다 말씀드렸죠. 일단은, 어, 단타적인 부분에서도 관심 종목에 추가를 해주시고, 어, 단타를 스케, 스캘핑을 치시는 분들은 어, 오늘 좀 수익을 좀 보셨을 텐데, 자, 이제 퍼스텍, 어, 제가 말씀드린 자리에서 샀다면은, 어, 계속해서 들고 갈만 하겠죠. 자, 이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 횡보 자리 사천사백 원, 사천오백 원 이 횡보 자리에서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 생각해보면 그렇게 크게 횡보지도 않았어요. 이게 정말 작은 범위에서 이렇게 매수 자리도 주고, 어, 정말 좋은, 이 정도면 자리가 괜찮았죠. 예. 매수 자리 주면서 갑자기 오랜만에 또 거래량이 붙었습니다. 이 정도의 거래량이 붙진 않았지만은, 어, 일단은 거래량이 붙으려면 한 번에는 못 붙고 어딘가에 신호가 항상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은 거래량이 이렇게 붙기 전에 이렇게 한 번, 항상 이렇게 거래량 한, 한 번씩 터집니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그리고 나서 거래량 갱신하고 거래량 살짝 줄어들었다가 또 다음 거래량 터뜨려야 되니까 이렇게 한 번씩 반응해주고 터뜨리고, 이렇게 반응해주면은 며칠 있다가 거래량 동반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줄 수 있겠죠. 자, 퍼스텍 매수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 어, 원칙에 맞게 매수만 해주신다면 무조건 수익 나니까요. 네, 저희 영상들도 많이 좀 봐주시고요. 이전 영상들을 많이 보셔야 정말 맛있는 것들 아직 많이 있습니다. 퍼스텍도 영상 돌, 주말 영상 돌려봤으면 오늘 시초에 샀을 수도 있어. 뉴스가 계속 나왔는데 이게 또 바로 쏜 게 아니었어요. 기회를 많이 줬죠. 자, 뉴스가 나왔지만 여기서 사천칠백 원까지 올랐다가 결국에는 어, 오천육십 원까지 갔는데, 아, 솔직히 시초 보고 추격 매수를 붙었어도 바로 살 수 있었던 그런 자리죠. 심지어 시초가는 이렇게 갭으로 갭하락으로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마이너스 뭐 사천오백 원 정도로 시작을 했고, 어, 오늘 뉴스가 나왔는데도 이걸 안 샀다. 뉴스 보면 바로 사셨어야죠. 저희 영상 보신 분들은 어, 지뢰가 제가 계속 터질 거라고 얘기를 했고, 오늘 지뢰 뉴스가 나와주면서 퍼스텍이 반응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오천육십 원까지 틱틱이 한번 하고 나오는 모습 보여줬네요. 그 부분에서 이제 단타 치실 분들은 오천 원 아래에서 매수를 해주시고, 사천, 오천 원 위에서 매수, 매도를 해주시는, 어, 이런 전략으로 단타를 칠 수 있다고 말씀도 드렸었죠. 자, 어쨌든, 어, 지금 퍼스텍이 오늘 굉장히 좋은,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제 조만간 터질 거라는 느낌이 딱 오시죠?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거래량이 미리 터집니다. 한 번씩 이렇게 간을 한번 봐요. 왜냐면 위에 물량 체크도 해야 되고 사람들의 매도세나 매수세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체크, 체크하는 이런 시간이 좀 있어요. 이렇게 중간중간 한번 터져주고 진짜 이제 찐 거래량이 한 번씩 터질 때가 됐다는 겁니다. 조만간 나오겠죠. 조정이 생각보다 길었습니다. 조정이라기보다는 횡보가 좀 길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큰 시세 나올 수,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일단 제가 말씀드렸죠. 사천, 사천구백 원에서 오천백 원까지 여기 호가가 바뀌는 구간에서 틱대기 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사람들을 충분히 털어낸 후에, 어, 충분한 고점 찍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사천오백 원쯤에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은 뭐 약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시겠네요. 스윙으로 들어가신 분은. 근데 이제 저희가 목표가, 목표는 항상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바로 직전 고점만 찍어도 이십 퍼센트 넘어갑니다. 네, 퍼스텍은 뭐 이미 이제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눌림을 준다면 매수를 하셔도 되겠지만은 좀 놓치신 건 좀 아쉽더라도, 어, 다른 영상에서 보시면은 또 추천 정보 많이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잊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또 상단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또 문의를 주시면은 또 괜찮은 추천주들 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퍼스텍 놓쳐서 아쉬운 분들은 이렇게 문의를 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의 추천주도 한번 나가야겠죠. 자, 오늘의 추천주는 와이엠텍입니다. 자, 와이엠텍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 달에 상장을 했네요. 자, 이게 뭐 하는 기업이냐. 정말 좋을 때 상장을 했는데 어, 주가는 그렇지 않았죠. 주가가 이제 뭐 삼만 오천 원까지 올랐다가 전형적으로 이렇게 반토막이 먼저 내주죠. 한 만 팔천 원 정도 이렇게 반토막 내주고, 이 부분에서 그냥 이렇게 박스권을 그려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작은 박스고, 어떻게 보면 이게 또 큰 박스를 보여주는 거죠. 하지만 보시면은, 어, 차트상 자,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 계속 보여주시고, 어느 순간부터는 깨지 않고 버텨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와이엠텍이 뭐하는 회사냐? 이브이 릴레이를 이렇게 생산하는 회사고요. 또 와이엠텍 같은 경우에 대부분의 매출이 이브이 릴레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브이 릴레이 같은 경우는, 어, 쉽게 설명드리면은, 어, 전기차의 배터리의 전원을 on off 시켜주는 그런 부품이고요.
전기차의 매출이 정말 많이 올랐죠. 현대차, 기아차의 매출이 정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매출액도 당연히 증가했을 거라고, 어, 예상이 되시겠죠. 근데 일단 너무 고성, 고성장 전망이고 매출도 많이 올랐는데 아직까지도 주가 이게 박스권을 그리고 있다는 거, 그리고 아직까지도 처음에 상장했을 때 고점을 넘지 못하고 있다는 거, 어, 지루하죠. 네, 지루한데 그래도 흐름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자, 일단은 매수가를 먼저 정해봐야겠죠. 일단은 저점이 오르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자, 이 정도면 되겠죠. 아, 조금 더 그어볼까요? 이렇게 이어주면은 아마도 이 이십일선까지 빠지면 딱 좋겠네요. 네. 이, 이만 이천육백 원 정도까지 빠져주면은, 어, 정말 좋아 보입니다. 정말 좋아 보이는데 오늘 또 이렇게 올랐고 이 이만 오천 원 고점을 막 뚫으려고 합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바로 갈 수도 있어요. 바로 갈 수도 있는데 일단 눌림이 오면은 눌림이 나올 수, 무조건 나올 수도 있어요. 종목은 모든 종목에서는 눌림이 나올 수도 있고 바로 갈 수도 있고, 대신 보유기간이 짧으면은 수익률을 짧게 팔아야 됩니다. 그래서 욕심내시면 안 돼요. 그냥 사자마자 올랐어요. 그러면은 딱 적당히 파시고 또 눌림 기다렸다가 눌렸을 때 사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일단은 차트가 정말 좋고 지금 언제 갈지 모르는 차트이기 때문에, 어, 매수가는 대충 봐도 이 정도가 되겠네요. 네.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삼천 원, 삼천오백 원 사이 이천 원 정도 간격을 두시고 여기서 매수, 분할 매수를 좀 해주시면 되겠고요. 목표가는 당연히 일단 이 저항까지는 찍어야겠죠. 네. 저항 정도 찍어서 이만 구천 원까지 이십 퍼센트 수익 나겠네요. 눌림목에 잡으면 삼십 퍼센트, 지금 잡으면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기대가 됩니다. 이 저항을 뚫지는 못하겠지만 한번 올랐다가 윗꼬리로 마무리하고 눌렸다가 이렇게 가는 방향 나올 수도 있겠죠. 꼭 이렇게 간다는 건 아니지만, 어, 터치는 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적어도 이십 퍼센트 수익은 보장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대차가 주가가 별로 좋지가 않죠. 현대차가 되게 매출은 잘 나왔는데 주가는 조금 흐지부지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매출이 잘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일 분기부터 이 분기까지 이렇게 쭉 우상향을 하다가 살짝 눌림목이 반도체, 반도체나 이차전지 가려져서 살짝 눌림목이 지금 있는 상태인데 괜찮습니다. 어쨌든 매출은 계속해서 나올 거고 실적 시즌 때마다 전고점 갱신하는 그런 모습 보여줄 겁니다. 자, 와이엠텍 신규 상장주고, 어, 조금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 좀 무섭다 하시는 분들 어, 상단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와이엠텍 같은 경우는 전기차 백 퍼센트죠. 네, 전기차 릴레이, 이브이 릴레이를 생산하고 판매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전기차 매출이 곧, 어, 와이엠텍의 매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사실 뭐 이 신규 상장주고 아직 뭐 시세도 제대로 안 나와서 좀 들어가기가 꺼려지시는 분들은 어, 현대차 판매량 조금만 검색해도 나올 수 있죠. 뭐 전기차 판매량 좀만 검색해도 나오, 나오는 거죠. 전기차 판매량이 곧 와이엠텍의 어, 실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실적이 굉장히 좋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공모가를 넘지 못하는 저평가 주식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타점 잡기 어려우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또 저희가 또 친절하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래도 혼자 잡는 것보다는 저희랑 같이 잡는 게 조금 더 좋은 평단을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일단은 와이엠텍 오늘 추천주까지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뭐 와이엠텍뿐만 아니라 뭐 개별로 물리신 종목들, 어, 이 종목 때문에 진짜 머리털 다 빠질 것 같아 하는 종목들 있으시면은, 어, 개별 종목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문의 해주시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좀 빠지지 말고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은 더 시청하기가 편하시겠죠. 지난주는 이제 케이씨코트레를 이렇게 갱신, 종목 상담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그걸 짚, 짚어드렸었는데 정확하게 제가 짚은 대로 가고 있죠. 이백이십사 일선 이 장기 이평선은 절대 깨지 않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모아가는 자리를 말씀드렸습니다. 월요일부터 반등 나올 거라고 얘기를 했고 반등 시작됐다고 얘기를 드렸죠. 뭐 이 영상 보고 정말 여기 딱 맞춰가지고, 자, 이백이십사 일선에 맞춰가지고 여기다가 딱 걸어놨으면은 얼마야, 이 이천오백오십팔 원에 걸어놨다면 지금 거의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이겠네요. 하지만 이거 영상만 보고 백 퍼센트 신뢰가 가지는 않으실 거예요. 하지만 영상을 계속 보시다 보면은, 아, 이 주린수호대 전문가들이 정말 승률이 높구나, 이렇게 신뢰가 쌓이실 겁니다. 어, 믿고 문의들 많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상으로 오늘의 종목 상담과 종목 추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린수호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